더 나은 미래를 바라보며 우리는 세상에 끊임없이 묻습니다. 국민에게 주어진 과제에 국회가 제시해야 될 비전은 무엇일까? 세월의 발자취로부터 새로운 내일을 창조할 수 있을까? 우리는 묻습니다. 진정한 해답의 시작은 어디입니까? 미래 도서관의 표준, 국회 도서관은 새로운 시대를 만들어갑니다. 새로운 미래를 여는 시작, 지적 문화유산의 이름. 이제 세상이 우리에게 묻습니다. 더 나은 미래를 찾는 길은 무엇입니까? 삼백 명 국회의원으로 시작해 오천만 국민의 밝은 미래를 열어갑니다.
책이 세상을 만듭니다.
지식과 소통의 창.
국회 도서관이 만들어 가겠습니다.